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예, 뭐죠? 나인테크예요. 나인테크가 예, 시간외 상한가가 갔는데 요거 종목 우리 한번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존에 한번 최근에 좀 급등을 했던 종목인데요. 요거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내일장 전략을 세우기 전에 제가 여러분 소통 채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랑 소통하실 분 이렇게 홈에 오시거나, 예, 이렇게 홈에 오시거나 아니면 이게 커뮤니티 가시면 이렇게 저랑 소통하실 수 있는 채널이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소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제 이걸 분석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런 경험 많으시죠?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예, 그쵸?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 지점에 오면 고민이 생겨요. 자, 어떤 고민이 생기죠? 첫 번째, 아, 이걸 매도를 해야 되나? 그쵸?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여기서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 또 고민 끝에 여기서 이거 가겠지, 여기서 조정을 주는데 홀딩을 하면 주가는 내려가. 왜 그러냐면, 왜 이렇게 가끔 엇박자가 나냐면 여러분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 기준을 잡아드리고요. 예, 나인테크 한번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걸 알기 위해서는 장대양봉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장대양봉이 나오면 장대양봉에 이렇게 고점을 그시고 또 양봉의 절반을 그세요. 그 다음에 고점과 절반에 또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 1번, 2번, 3번이라고 <clears throat> 뭐 또 1번, 2번, 3번 모두 급반등이 잘 나와요. 여기도 보시면 연속된 하나의 봉 어때? 3번에서 급등, 여기도 연속된 하나의 봉 어때요? 2번에서 급등. 하지만 3번을 이탈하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하락으로 가요. 이렇기 때문에 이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주가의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시고 좀 추세를 지켜보시면 되고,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여러분 좋습니다. 자, <clears throat> 나인테크 기준이 되는 봉은 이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거의 절반을 끌게요. 여기가 저항이 될 확률이 커요. 지금 3,350원 정도죠. 예, 여기를 긋고 주봉에다 3,350원을 또 긋습니다. 3,350원을 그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 61선이 저항이 될 확률이 커요. 한 3,850원. 그럼 3350, 3850을 일봉에 그으세요. 3350, 3850, 3850 이렇게 그으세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저항, 여기도 저항이 될 확률이 크기 때문에요. 이 부분을 좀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방송을 드릴 때 요즘은 21선을 놓고 굉장히 방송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자, 21선. 자, 21선이 보시면 이렇게 21선이 상승 추세, 이 상승 추세랑 하락 추세는 뭐다? 엄연히 틀려요. 주가의 방향성도 그렇고 추세도 그렇고. 이렇게 상방에서는 21선 이렇게 상승 방향에서는 추세 매매가 쉽다는 거예요. 이렇게 눌림 매매가 쉽다는 거죠. 하지만 하락 추세에서는 절대 안 되죠. 그럼 우리가 처음에 배운 게 뭐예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정말 중요한 거죠. 주가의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고 만약 21선이 상승 추세라면 맞아요. 추세 매매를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우리가 추세를 여기서 매도를 할 걸 여기까지 끌고도 여기까지 못하도 여기까지는 끌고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 이 나인테크뿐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더라도 항상 21선 이런 거 어중간한 것보다는 이러한 흐름에서 매매를 하세요. 그리고 하락 추세에서 매매하지 마세요. 요거 기준만 잘 기르셔도, 기준만 뭐라 그래야지? 기준만 잡아 놓으셔도 여러분들의 계좌 굉장히 몰라보게 달라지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딱 보시면 이게 뭐가 보여요? 이렇게 급등으로 가기 전에 뭐가 보여요? 이런 윗꼬리가 잘 보이죠? 그쵸? 자, 윗꼬리가 잘 보여요. 자, 보세요. 쫙 왔어. 윗꼬리의 비밀에 대해 아세요. 우리가 고점에서 윗꼬리가 나오면, 자, 상승을 했어요. 이건 앞에 매물대가 단기적으로 없기, 이런 고점에서 윗꼬리가 나오면 하락의 신호는 맞아요. 하지만 다시 윗꼬리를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다시 급등의 신호예요. 다시 윗꼬리가 나왔어요. 자, 봐요. 이 꼬리를 잡아먹는 흐름이 나와야 돼. 무조건. 장대 양봉으로. 이런 흐름을 잡아먹는 흐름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나오면 거의 7, 80%는 여기서 급등이 나와요. 21선수 상승 추세에서 보시면 안 가면 손절하면 되잖아요. 이런 흐름이 나온다니까 여러분. 윗꼬리, 고점에서 윗꼬리, 조정, 장대 양봉, 그쵸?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이 흐름이에요. 이런 흐름을 좀 기억을 하세요. 저점에서도 아래 꼬리가 나오면 좋아요. 예, 여기서도 그렇고 이 꼬리를 지금 잘 아셔야 돼요. 자, 이제 우리 내일장 전략 세워봐요. 자, 여기서도 이 윗꼬리들이 한번 나왔게 결국은 이 종목이 가려면 여기에요. 여기 이 위에서 좀 끝나줘야 한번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나와요. 자, 첫 번째는 여러분 내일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그렇잖아요. 안 나오란 법 없잖아요. 점상이 나오면 어떠다? 상한가 물량에다 내 걸 한 주를 매수 걸어 놓는다. 그래서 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한가가 풀리는 거기 때문에 그때 대응을 하시고, 그쵸? 만약에 내게 매수가 안 돼서 한 줄 내가 매수를 하는데 그럼 어떻게 끝나? 상한가를 마감을 하는 거잖아요. 상한가를 마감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쵸?
상한가로 마감을 하면 그 다음날 또 점상이 나올 수 있고 이 고점에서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추세 여기서 매도할 걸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매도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수익을 굉장히 절반 매도도 안 하고 크게 갖고 갈 수 있는 전략입니다. 이게. 자, 그 다음 예, 3385원의 시작이죠. 여기서 시작이네요. 거의 이 부분 우리가 아까 걷던 부분 여기가 저항이 될 거라고 그러는데 이 부분 그 다음 저항은 그럼 하나 더 그고 갈게요. 2번 패턴 3750원이 돼요. 자, 굳이 안 그어도 될 것 같은데 그쵸? 여기가 있으니까 안 그을게요. 자, 그러면 우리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해요. 여기서 시작을 끝나는 건 이렇게 끝나면 제일 좋죠. 두 번째는 또 윗꼬리가 또 나올 수도 있어. 내일은 그래도 이런 윗꼬리가 나오면 좋겠어요. 저는 이렇게 고점으로 가는 윗꼬리 여기 위에서 3850원 위에서 뭐 금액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상한가 금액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요 위에서 좀 끝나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패턴은 위아래를 흔들어 줄 수도 있어요. 내일. 예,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음봉이 나오겠죠. 음봉 파란 거 안 나오란 법 없어. 이렇게 위아래 흔들어요. 이 패턴까지 다 괜찮은데 요즘은 하도 시장이 그래서 뭐 시가 고가 종가 저가 이런 음봉의 패턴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내일 대응을 하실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예, 맞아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예, 점상이 아닌 이상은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고, 그렇죠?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이게 지지저항을 보세요. 그 다음 저항이 여기잖아요. 뭐 여기, 뭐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만의 이 매매 시나리오를 하시고 <clears throat> 죄송, 최종 익절선도 정해 놓으셔야 돼요. 최종 내가 더 안 갈 경우는 어디서 내가 최종적으로 매도를 하겠다. 그 부분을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이게 어떤 테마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미 앞에 크게 한번 급등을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한다는 건 강력한 테마가 아닌 이상 힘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여기 내려갈 확률이 많기 때문에 결국은 이 3850원이라는 가격대가 정말 중요한 가격대예요. 여기를 어떻게 돌파하고 올라가느냐인데 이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 조정되면 조정 놓고 다 매도하고 다시 아까 우리 노렸던 이 윗꼬리 잡을 때 같이 다시 노려도 되니까 이런 부분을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나인테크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